네, 오늘 오전부터 코로나십구 방역과 관련해서 어, 문제점들 살펴보고 있는데요. 역학 감시체계, 가, 검역체계, 그리고 대응 조직의 문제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조치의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삼 단계를 두고 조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 단계 전환과 관련해서 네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만 확진 환자 수를 제외한 나머지 기준들에 대해서는 사실 이게 기준으로 작, 작용할 수 없을 정도의 내용을 두고 있습니다. 지속적, 급격한 이런 표현을 쓰고 있고요. 감염, 감염 경로 불명 사례 비율 같은 경우에는 이 단계는 아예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단계별로 조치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삼 단계에서는 고위험시설과 고중위험시설 운영 중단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위험시설과 고중위험시설에 대한 그 판단 기준에 대해서는 전혀 어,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조치가 오로지 확진자 수에 의해서만 결정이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감염, 음, 검사 대상자 수의, 수 중에 확진자의 비율은 사실은 얼마나 방역 수칙이 잘 지켜주고 있는가의 표준이 될 수 있는 거지, 어떠한 조치를 할 것인가, 몇 단계로 조치를 할 것인가의 결정적인 기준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확진자 수에 더해서 감염 경로 불명 사례를 보다 명확하게 기준으로 제시하고 항체가 비율을 기준으로 제시하고 의료, 어, 수용 능력을 기준으로 제시하는 것이 단계를 보다 과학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일 테고, 마찬가지로 고위험시설, 중위험시설도 확진자가 해당 업종에서 발생했느냐가 아니라 시설의 특성, 시설 이용자의 특성, 그리고 해당 시설의 자율적 방역수칙이 마련되어 있고 이것이 효과적으로 작동하는가를 기준으로 이 단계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비례적인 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우리 사회는 노력을 해야 하는데, 지금까지 말한 문제점에 대한 보완책을 지금은 국무조정실에서 중대본에서 마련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의원님 말씀하신 이제 그런 사항을 저, 저희들이 사실은 이 기준을 정할 때는 생활방역위원회라고 전문가들을 이제 모셔가지고 정하기 때문에 이 전문가들께 의원님 말씀하신 사항을 좀 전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기준을 좀 이렇게 좀 진짜 맞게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까지 포함돼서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저희들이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역의 단계별 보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계속 국민들의 인내와 의료진의 희생에 예,
네, 네, 예, 예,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권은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